친구들 안녕! 럭키강이 강이에요. 오늘은 짜잔! 터닝메카드 W 하이테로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짜잔! 친구들, 상자 안에는 하이테로 터닝카와 메카드가 들어있어요. 자, 첫 번째로 터닝카를 살펴보면 이 하이테로는 폭풍 같은 회전을 한대요. 팝업하는 순간 360도 회전을 한다고 하는데 정말 기대가 돼요. 자, 이 터닝 메카드가 지금 여러 가지 방법이 나오잖아요. 막 점프도 하고 팽이도 나오고 회전도 하고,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뭔가 또 발사가 되고 뭐 나이트나 드래곤들이 막 발사가 되고 정말 신기한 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번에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하기 시작했어요. 자, 다음은 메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메카드는 원래는 강의가 기억으로는 3장씩 들어있는데 이번에는 짠! 이렇게 6장이 들어있고 그 중에 2개는 랜덤 카드예요. 자, 그럼 어떤 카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주작의 주작의 불꽃. 두 번째, 현무의 현무의 암흑. 세 번째, 주작의 주작의 불꽃. 어? 첫 번째 카드랑 똑같은 기술이 나왔네요. 이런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자, 다음 네 번째, 하이테로의 스피닝 대거. 다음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랜덤 카드인데 첫 번째 한번 열어볼게요. 오픈! 짠! 오! 백호의 백호의 눈보라! 다음 마지막 어떤 카드가 있을까요? 오픈! 오! 마스터의 홀리 콤비네이션! 친구들, 이 마지막 카드는 정말 신기한데 이 카드 안에 백호, 청룡, 현무, 주작, 그리고 알 수 없는 드래곤까지 총 5개의 캐릭터가 나왔는데 이 카드의 점수를 봐봐요. 친구들, 블랙미러 70점, 레드홀 80점, 블루랜드 70점 다 점수가 높고 홀로그램 카드예요. 오, 이렇게 보니까 반짝반짝하지 않나요? 정말 신기해요. 오! 자, 그럼 이번에는 하이테로의 사용 기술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갤럭시 뱅뱅! 상체를 빠르게 회전하며 공격한다. 두 번째, 서클 빙글! 상대를 입에 문 채 한 바퀴 회전한다. 세 번째, 페어윙! 양 날개로 강력하게 후려친다. Spiral Shot! 허리에서 사방으로 빔을 쏜다. Dark Vortex! 어둠의 소용돌이를 만들어 상대를 가둔다. 마지막 스피닝 대거! 표창을 연속으로 던진다. 자, 다음은 강이가 터닝카 하이테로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터닝카가 팝업되는 순간 바로 360도 회전을 한다고 하는데 어떤 모습일지 지금 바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강이가 가지고 있는 6장의 카드 중에 한 장을 내려놓고 자, 변신을 한번 해볼게요. 3, 2, 1, 메카니멀 go! 어? 지금도 360도 회전한다고 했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직선거리라서 잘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강이가 이번에는 측면으로 한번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메카니멀 go!
친구들, 생각보다 360도가 잘 회전을 안 하는데요? 일단 강이가 한번 들어서 한번 돌려볼게요. 야! 오, 친구들 봐봐요. 정말 잘 도는데? 왜 팝업하는 순간에 잘 안 돌았지? 이게 뭐 태엽처럼 감기는 게 있나? 한번 반대로 한번 돌려볼게요. 반대로 돌리면 그러네. 친구들 보이나요? 태엽처럼 이렇게 돌아요. 그렇다면 강이가 다시 반대로 끝까지 태엽을 돌린 다음에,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다시 자동차 모드로 변신을 한 다음에, 자, 한번 해볼게요. 메카니멀 go! 오! <laughs> 지금 보이나요? 헬리콥터처럼 막 뺑뺑 돌아요. 아, 변신하기 전에 이렇게 반대로 태엽을 돌린 다음에 팝업을 하면 이렇게 빠르게 도는구나. 이게 정말 재밌는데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측면으로 이번에는 메카니멀 go! 돌아라! 오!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와, 진짜 하이테로 너무 어지러울 것 같아요. 어허! 자, 이렇게 변신하는 모습을 친구들한테 보여줬고, 자, 다음은 하이라이트 속성이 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카드를 잠시 내려놓고, 자, 속성은 이 터닝카 옆쪽을 보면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스티커가 가려져 있어요. 자, 이번에도 강이가 한번 촉으로 한번 맞춰볼게요. 자, 하이테로, 너는 무슨 속성이니? 블루야? 레드야? 블랙이야? 파랑색이니까 블루랜드! 강이는 블루랜드를 선택을 하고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3, 2, 1, Go! 짠! 아, 지금 <laughs> 강이가 예측한 블루랜드가 아니라 강이의 하이테로는 바로 블랙미러예요. 요, 그래도 괜찮아요. 뭐 속성은 상관없어요. 배틀 했을 때 높은 점수를 가져올 수 있는 친구가 강이의 친구예요. 자, 친구들, 이번에는 강이가 배틀 경기를 해볼 건데 이 하이테로의 드래곤을 견제할 수 있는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바로바로 짜잔! 윙 피닉스를 강이가 데리고 왔어요. 과연 피닉스가 이길지 드래곤이 이길지, 레드의 피닉스, 블루 드래곤이 이길지 바로 한번 배틀 경기를 시작해볼게요. Go go! 친구들, 짠! 이렇게 배틀 경기가 준비가 완료됐어요. 자, 친구들, 강이의 하이테로는 블랙미러, 그리고 강이의 윙 피닉스는 블루랜드예요. 자, 카드는 오늘 하이테로에 나와 있는 구성품인 이 6장의 카드 중에 랜덤으로 하나씩 선택을 할게요. 아까 강이가 마스터 카드 설명한 것처럼 모든 속성이 웬만큼은 다 70점이 넘었어요. 그게 나오면 무조건 이겼다고 볼 수도 있지만 뭐 다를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강이가 한 장 한 장씩 이렇게 내려놓고 바로 단판 경기, 딱 한 번의 경기로 승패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3, 2, 1 메카니멀 go! 오! 친구들, 일단 첫 번째로 윙피닉스는 날아갔어요. 자, 블루랜드인데 점수는? <gasps> 짜잔. 친구들 보이나요? 강이의 윙피닉스, 아직도 돌고 있어요. 윙피닉스의 블루랜드 점수는 70점이에요. 와, 정말 높은 점수예요. 자, 과연 이 하이테로 드래곤, 블루 드래곤이 이길지? 아, 아쉽다. 친구들, 짜잔, 봐봐요. 강이의 하이테로는 블랙미러인데 친구 점수는 60점이야. 친구들, 이렇게 해서 윙피닉스가 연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언제까지 이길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한데, 와, 그래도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였어요. 유후! 오늘은 강이가 터닝메카드 W 하이테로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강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후! 친구들, 이번에는 태엽처럼 삥삥 도는 360도 회전을 하는데 다음에는 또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점프도 하고 아니면 뭐 물에서 수영도 하는 친구가 나오지 않을까요? 강이는 기대해볼게요. 그럼 안녕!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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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